토트넘도 왔는데 왜 럭스는 안 오냐? 채팅창에서 오면 돼.
안 되잖아.
채팅창에서 조인을 누르면, 자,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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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럭스 내가 오면 내가 너 친구 초대한다.
신추한다?
다운로드 하래.
빨리 다운로드 해. 그거 얼마 안 걸려. 나도 다운받았어, 방금.
먼저 갈까, 그냥?
아이, 토트넘, 토트넘. <laughs> 가지마, 가지마. 럭스 기다려야지. 럭스 왔다.
잠깐, 나 럭스 초대 좀.
야, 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럭스.
간다.
야, 간다.
와.
와, 잘 파쿠르해서 가시면 됩니다.
내가 또 이런 거 장인이거든.
뭔 소리야.
아직까진 좀 쉽네.
Happy New Year in body to be N U N O D.
아이!
아, 토트넘님?
왜 미쳤? 아직까진 좀 쉽네.
럭스 꽤 잘하네? 야, 그리고, 아, 뭐해, 럭스.
뭐야 이거? 아이씨. 내가 또 마인크래프트 하던 실력이 있지.
What? 그거랑 좀 다른데, 느낌이? 야, 여기 가짜가 있고 진짜가 있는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먼저 가는 사람이 불리한 거 아니냐? 여기. 아이, 어떻게 바로 갔어? 어떻게 바로 갔어? 야, 여기 중에서 하나가, 잠깐만, 나 이거 어떻게 진짜인지 알아.
먼저 가, 먼저 가, 먼저 가, 빨리 먼저.
아, 이게 진짜고? 나 치트키 좀 썰게요. 어떻게, 이거, 토트넘 왔어, 토트넘. 이거다. 빨간색. 토트넘 어떻게 알고 왔어, 근데, 한 방에? 이것도 똑같은 거거든요?
내가 또 아이!
아이, 똑같은 거라고, 이 사람아.
여기
아!
아, 이것도 똑같은 거라고, 이 사람들아. 아니, 왜 떨어져, 이 사람아.
아이!
치트 언제예요?
아, 치트 이거야, 이거. 잠깐만.
<laughs> 이거 이 쓰레기야.
<laughs> 이거야, 이거. 이거야, 이거, 이렇게.
아니!
어디가? 핑크색이라고.
그 다음 뭐예요?
알아, 알아.
이거야, 이거 노란색, 노란색. 그 다음에, 이거, 노란색 또 노란색. 오케이.
아싸.
아니, 치트 좀, 나만 손해인 것 같은데?
아, 내가 이게 뭐라고 이걸 계속하고 있지?
<laughs> 그러게 말이야. 야, 좀 다른 스테이지가 나오는 것 같기도, 아니, 아무리 봐도 복붙이야.
다 똑같아, 이거, 진짜.
아무리 봐도 복붙이야.
<laughs> 아무리 봐도 달라질
이거는 봐줄 수가 없다. 재미도 없고, 감동도 없다.
근데
거의 다 왔다 진짜. 서울까지 진짜.
나도,
현금 안 주면 진짜.
나 왔거든?
What?
그거 내가 아는 그건 거 같아.
뭔데?
잠깐만 기다려.
설마 플라이버플 주는 게 끝이야?
예, 플라이버프 주는 게 끝인가 본데.
아 진짜.
예, 온천 있어. 그리고 온천. 예, 이제 야, 온천 앉을 수도 있는 온천이야.
야 이걸.
한번 착하게 좀 살아봅시다. 모범 경찰입니다. 저희는. 저기요, 같이 현상금 좀 벌어봅시다. 저 옷 좀 갈아입고. 오, 멋져. 저게 토트넘인가? 토트넘. 우리 정의의 경찰이 돼봅시다.
Hello.
야, 경찰하니까 굉장히 속이 편하다. <laughs> 야, paycheck가 500캐시나 돼.
야, 이건 뭐,
월급이 좋구나. 아무것도 안 했는데 paycheck가 이렇게 좋다니. 아직 아무도 안 잡았는데.
월급이 겁나 좋구나.
뭐야? 아, 잠깐만요.
님 뭐 하심?
저 지금,
예,
Airdrop. 경찰이니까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지. Legendary?
뭐가?
나 legendary 얻었어. 야, 거기 보급에서 이거 10,000원짜리 tier 5 그것도 나오네. Tier 5 그거 박스.
아, 아, 레알?
이 자식 뭐야? 그래서 나 지금 다이아몬드라는 legend를 얻었거든. 한번 착용해볼게.
님 뭐 하심?
저기요, 저기요. 뒤에 기다리는 거 잠깐만. 나 나가야 되거든. 어때요, 이 다이아몬드?
어, 깐지나요.
그리고 이거 저기요? <laughs> 님도 들어가셨네.
나 아이스라는 게 있거든, 아이스.
그래?
아, 내가, 아, 내가 다 총으로 다 쐈는데.
잡았습니다. 하하. 하하, 아, 내 핵이. 아, 바로 날아버렸는데요? 정확히 말하면. 저 아저씨 어떻게 나는 거야? 잠깐, airdrop. Airdrop 저건 내 거죠.
어딨어, airdrop이 있어.
저기요. 하여간 tier 5 어, 뭐야. 저기 있다. 잡았지롱. 아, 저기요. 제가 항상 한 발 빠릅니다.
아니, 내가 다 없앤 거
<laughs> 에헴.
털러 오지 않네.
박물관 어디에?
어, 뭐야, 저거.
저기요. 제 헬기 멋지죠?
Yes.
<laughs> 멋진 헬기. 아무도 안 오네, 근데. 아무 일도 안 일어나서 심심한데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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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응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?
아이, 왜 하필.
저기요, 저 방금 매우 이상했는데요. 나오기만 해봐라. 어, airdrop! 잠깐, 난 저게 더 중요해. 저게 더 중요해. 난 airdrop이. Airdrop이 더 중요해. <laughs>